안 돼, 인유야. 안 돼.
의사는 마피아의 방어에 실패하여 박인유군이 탈락하였습니다. 5일차를 시작하지.
어째서 인유가?
너무 잔인해. 어떻게 인유가?
난 지금 이 정신 상태라면 버티질 못해.
그래, 조금 진정되면 너도 와. 웬만해선 빨리 와.
강일훈, 얼른 말해. 이누리를 옹호한 근본적인 근거를.
그야 초반에 애들 직업을 캐묻는 구루터가 의심스럽지.
쿠르터가 경찰이니 애들의 직업을 알아내서 조사를 통해 사실 여부를 확인을 위한 것일 수도.
초반부터 직업을 묻는 건 위험하잖아.
아우 답답해. 직업을 묻고 우리랑 접점 겁나 많고 갑자기 경찰이다 이러면 누가 믿겠냐?
조금 억지인 부분도 있지만 나름 근거가 있잖아. 근데 너는
젠장, 이렇다 할 반박이 떠오르지 않아. 생각해, 생각해야 해.
오늘 인유가 죽었잖아. 근데 어제 인유랑 규우랑 싸울 뻔했잖아.
어?
뭔 소리야? 그렇게 따지면 너도 인유에게 질타받았잖아.
아무리 그래도 친구인데 그런다고 죽이겠어?
지금 친구 타령하면서 내버려둘 상태야? 나라도 살아야 하잖아.
너도 이누리 구한다고 친구 타령했잖아.
난 이누리 그놈처럼 짜증난다고 조네온을 난도질하겠냐?
난도질? 난 그 얘기 한 적이 없는걸?
너희는 계속 싸우기만 할 거냐?
그러고 보니 김유비 걔는 왜 의심 안 하냐?
뉴비는 왜지?
지금까지 조용히 잘 있었고 슬픔을 핑계로 여기도 안 나왔잖아.
하지만 유비가 마피아라 해도 행적을 보면 오히려 불리한 행위야.
맞아. 마피아랑 스파이를 엄호해 죽인커녕 그 반대 진영에 섰으니까.
맞아. 뉴비가 마피아였다면 애초에 날 의심스럽게 만들진 않았을 거야.
젠장, 이건 반박할 수가 없겠네. 걔라면.
잠깐, 강일원, 방금 그 소리면 너가!
뭐, 아니, 그렇게 신중하게 아무데나 할 일은 없겠다는 거지.
근데 규우야, 왜 갑자기 김유비를 의심해?
그렇게 따지면 정걸수도 강일훈이 말하다가 화제를 바꾼 거잖아.
어차피 스파이가 있어도 시민은 다 죽어야 하잖아.
확실히 스파이도 그렇지만 마피아를 잡아야 하는 게 더 중요하긴 해.
나 이제 진정됐어. 근데 왜 난리 났니?
어, 왔구나 뉴비야.
이제 곧 보급품이 들어올 시간이 다가옵니다.
우리 밥 먹고 다시 모이자. 뉴비야, 너는 내가 설명해줄게.
나 잠시 빠지는 사이에 많은 일들이 있었구나.
지금 의심 가는 애는 정걸수랑 박규호 이 둘뿐이야.
미안하겠지만 투표를 통해서 이 둘을 죽이는 수밖에 없겠어.
뭐, 정걸수까지 죽인다는 거야?
강일호는 행적을 보면 스파이일 가능성이 높아.
그렇다면 운으로 우리 전부거나 아니면 두 명이 최선 확보야.
그렇지만 박규호랑 정걸수 이 둘 중 한 명이 시민이잖아.
이게 우리가 마피아를 잡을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야.
행적이 그렇지만 오히려 강일훈이 마피아일 수 있어.
그 말도 일리는 있어. 반대로 강일원을 좀 옹호한 정걸수가 스파이일지도.
요즘 화장실을 잘 못 가서 그런지 배가 아프네. 나 화장실에 다녀올게.
그러고 보니 화장실이 어딘진 알아?
뭐, 대충 물어보고 금방 다녀올게.
뭐, 이제 곧 다시 모일 시간이니 없는 동안 우리끼리 의논해보자.
큰 거면 조금 오래 걸리겠네.
혹시 화장실이 어딘지 알아?
저 좁은 철문에 들어가면 화장실이 있어.
고마워, 금방 올게.
다들 오늘은 좀 늦게 모였으니 빨리 본론부터 정하자.
박규호가 마피아야.
정걸수가 마피아야.
일단 확실한 강일원부터 투표를 하는 게 어떨까?
지금 바로 마피아가 있는데 강일원을 먼저 보내게?
와, 강일원을 옹호하는 거야?
너가 마피아면서 갑자기 시비냐?
근데 시간이 좀 지난 것 같은데 강빨갱은 언제 나오지?
그러게, 이쯤 됐으면 나와야 하는 거 아닌가?
얘들아, 여기 문이 안 열려. 나 좀 도와줘.
방금 그거 강빨갱 목소리 아니야? 대체 누가 그런 거지? 빨리 상자를 치워야 해.
이제 투표 시간입니다. 투표함에 투표해주세요.
미안하다. 어쩔 수 없다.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강일원을 투표하고 나머지 저 상자들 치워, 빨리.
아우, 왜 마지막 상자는 왜 이렇게 무겁냐?
나 지금 투표하고 왔어.
김유비, 내가 마지막이야.
제발 빨리 치워야 해.
강빨갱, 빨리 뛰어가서 투표해. 얼른.
알겠어.
시간 경과로 한 표는 기권 처리하였습니다.
젠장, 겨우 1초 차이로.
아니야. 우린 4명이니까 강일호는 무조건 탈락이야.
투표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강일원 3표, 기권 3표로 사망자가 없습니다. 5일차 마무리합니다.
어째서 세 표가?